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알아볼 코인은 뻣찌펭귄 코인이고요. 영상 시작 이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리고 이 뻣찌펭귄 시작하기 이전에 현재 시장에서 졸업이 가능한 지금부터도 최소 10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이 히든 종목도 제가 영상 마지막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한국인 특성상 1분 이상 시청하시기가 지루하시겠지만 그래도 끝까지 한번 시청 부탁드립니다. 자, 뻣찌펭귄 홀더분들 일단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 제가 분명히 이전 영상부터 몇 달 전부터 계속 이거 매수하라고 말씀을 꾸준하게 드리고 있었는데 결과적으로는 지금 그때 가격에 대비해서 거의 3배 정도 상승을 했기 때문에 웬만하신 분들 이제 물리신 분들은 없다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제가 지금 이 수익 본 거를 자랑하려고 업로드 드린 건 절대 아니고요. 이 뻣찌펭귄 지금으로서는 현재 100원 이상도 뚫을 수 있는 가격대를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업로드를 하게 되었습니다. 그에 대한 근거는 지금 이렇게 말아 올린 세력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? 그 세력들이 아직까지도 이탈한 흔적이 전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 근거의 바탕으로 저는 이 가격대를 뚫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중요한 건 여기서 계속 계단식으로 상승하는 게 아니라 조정을 한번 받고 나서 상승할 거라는 게 제가 분석한 시나리오입니다. 제가 아주 어렵게 입수한 이 세력의 자료에 의하면 이 뻣찌펭귄의 경우 현재 자리에서도 최소 2배 이상은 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은 남겨놓고 있지만 지금의 자리에서 바로 올리지는 않을 것이다 라는 정답이 나오게 됩니다. 이 자료를 분석하면 이 세력이 어디에서 들어가서 어디에서 나올지까지 전부 계산이 가능한 상황이고요. 이 계산한 자료는 제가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더 이상 이런 세력들에게 빨래질 그만 당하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고요. 이제는 먹이사슬의 밑바닥이 아니라 포식자의 위치에서 같이 수익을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공유해드리게 되었습니다. 저는 10원 한 푼 받지 않고 멤버십 강요도 절대 안 하고 있으니까 저 한번 믿고 우측에 나와 있는 번호로 문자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기회는 누구나 올 수 있지만 결국 그 기회를 잡는 건 구독자님 본인입니다. 속는 셈 치고 연락 주셔도 좋고요. 하지만 그 문자 보내시는 시간 5초에서 10초 정도가 향후 5개월에서 10개월은 바뀌실 거라고 제가 약속드리겠습니다.
자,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소통방을 또 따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지금 뭐 어떤 금전 요구를 받는다든지 들어오시는 조건 자체도 없고요. 모두 무료로 이렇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오셔서 뭐 다른 코인도 도움받고 싶다고 하시거나 종목 관련해서 편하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도 해당 연락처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모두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으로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던 히든 종목에 대해서 말씀 한번 드려볼 텐데요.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시점에서 최소한 10배 이상은 지금 상승할 것으로 지금 보고 있고요. 여기서 사실 공이 하나 없어진다 라고 생각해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차트 자체도 중요하지만 지금 이 코인에 대해서 끝없는 매집 신호가 꾸준하게 계속 이어지고 있고, 해당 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악조건이 시장 속에서 거의 유일하게 이제 10배 정도는 상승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진 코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이 해당 코인에 대한 정보도 마찬가지로 요즘 다른 채널이라든지 뭐 이런 커뮤니티 속에서 돈을 받고 금전 요구로 판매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 종목에 대한 정보는 우측에 나와 있는 번호로 문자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제 구독자분들께는 무료로 제공해 드릴 겁니다. 현재 시장 상황에서 지속적으로 손실만 꾸준하게 보고 계신다면은 이번에 이 해당 종목 한번 잡아보시고 터닝포인트로 전환하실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힌트를 드리자면 사실 솔라나 기반의 체인으로서 가장 큰 상승 화력을 보일 수 있는 코인 중에 하나이고요. 지금부터 시작하기에도 절대 늦지 않으시니까 무조건 이거는 잡아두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이 해당 코인에 대한 급등 정보 이번에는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. 우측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이 정보 무조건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속는 셈 치고라도 한번 문자 메시지 보내보세요. 이 코인 역시 제가 미리 정보를 입수하고 비교 분석을 완료한 코인으로서 여러분들이 사실 10만원만 매수하신다 하더라도 그 돈이 100만원이 되고 100만원을 매수한다 하신다 하더라도 1000만원이 되실 가능성이 굉장히 강한 코인입니다. 실제로 제가 이전에 드렸던 정보에 의한 코인도 10배 이상 상승을 하였죠. 이전에 탑승하지 못하신 분들도 기회가 왔을 때 한번 잡아보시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